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먹어볼 메뉴는요, 연어 토스트입니다. 연어 토스트. 이 스메그의 첫 메뉴를 생선으로 하다니 조금 안타깝긴 해요. 이 명품으로다가 근데 제가 요즘 생선이 꽂힌 관계로 어쩔 수 없습니다. 생선 좋죠 뭐. 자, 시작해 볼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생연어를 준비했어요. 훈제연어나 이런 거는 간이 좀 세서 제가 이제 원 그대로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여기 뭐가 caper onion 소스가 들어있네? 쓸데없는 짓을 했어. 야, 이거 7,800원인데 너무 비싸다. 야, 연어 다섯 줄에 간단해요. 볶아주면 돼. 다 볶아버려 그냥. 또 양파를 적당히, 자, 이렇게 양파 다져놓고 팬에다가 연어를 구워줘야 되는데 이거 어디로 뜯니? 오우, 좋은데? 자, 일단 불을 켜서 두 가지 버전을 해보자. 하나는 오븐에 굽고 하나는 생으로다가. 좋죠? 일단 오븐을 예열을 할게요. 팬을 구우면서 일단 예열을 해놓고 빵을 좀 드라이 시킨 다음에 요거를 넣을게요. 와, 이거 왕두꺼운 빠바에서 사왔어요. 두 개 정도. 연어 구워주는 거죠, 연어를. 요거는 좀 이따가 라이브로다가 생으로다가 먹을게요. 연어를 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일단 살짝 구워준 다음에 화이트 와인 살짝 넣어주고요. 이제 부셔주면 돼요. 얼추 다 익었잖아요, 그죠? 양파도 넣어주고. 기름은 따로 안 둘렀습니다, 일부러. 연어도 기름기가 좀 있는 생선인데다가 말리는 게 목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센 불에 하면 탈 수 있기 때문에 약한 불에 천천히 이렇게 수분을 날려주세요. 자, 140도 예열했거든요. 일단은 빵을 말리려고 예열을 한 거기 때문에 예열을 해줄게요. 예열 일단 해주고, 자, 연어가 얼추 이제 말라가고 있어요. 좋아, 좋아. 더 부셔. 가루를 내버려 그냥. 살짝 맛을 보면, 어우 뜨거. 어우 완전 뜨거워. 씨, 깜짝아. 생연어기 때문에 약간 싱겁습니다. 소금간 살짝. 됐어요. 이제 불 꺼줍니다. 이제 식혀둘 거예요. 이런 데다가 해서 식혀둘 거고요. 그리고 양파를 이거는 프레시하게 먹을 거니까 저기에 쓸 거를 또 채를 썰어야지. 채 썰어서 요거는 찬물에 살짝 담가두는 걸로. 자, 빵이 살짝 구워졌어요. 이쯤에서 한번 뒤집어 줄 필요가 있어. 위에만 마르니까. 자, 이쯤이면 된 것 같아요. 꺼주고요. 빵은 꺼내서 살짝 식혀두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식히는 방법 요라고 요러고 놔두면은 이 바닥에 닿는 부분은 수분이 잘 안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세워두시면은 좋다라는 거. 자, 이제 연어에다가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넣어요. 슈퍼 고칼로리. 괜찮아. 후추도 듬뿍 갈아서 넣어주고요. 젖어버려. 섞어주면 토핑이 완성돼요. 좋아. 빵이 살짝 식으면은 요렇게 잘 펼쳐서, 대박. 이건 한 180도 정도 예열 시켜놓고, 마지막에 굽고 나서 파슬리 가루 뿌릴 거예요. 잘 구워진 식빵 여기다가 연어. 요거 바로 그냥 넣기는 조금 큰데 살짝 자를까요? 오케이. 연어를 올려 봅니다. 이렇게 올려도 되겠다. 요래갖고 요거 4개 4등분 하는 게 이쁠 것 같아요. 그죠? 그냥 썰어버릴게요. 와, 대박. 5분 예열이 이렇게 빨라? 이렇게 구워줍니다. 좋아. 약간 까나페 스타일로. 요거는 생연어니까 여기 타르타르. 여기다가 파슬리. 끝. 이거를 쓸 걸 그랬나? Caper onion? 요것도 살짝 넣어볼까요? 와, 연어가 지글지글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걸 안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지글지글 구워지고 있어요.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삭한 소리 들려요? 여기다가도 파슬리. 좋아. 자, 이렇게 연어 토스트 완성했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요게 이제 차가우니까, 그죠?
맛있다. 아, 연어 고소해. 얘도 한번 하나만 더 먹고. 연어가 훈제 연어 같았으면 이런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생연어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리얼의 맛이에요. 훈제 연어는 약간 너무 이제 향이 가미가 돼갖고 연어의 맛은 나긴 하지만은 난 연어랑 훈제 연어를 너무 아예 그냥 다른 식재료로다가 봐버리거든요. 너무 틀리니까. 굉장히 fresh하고 건강한 느낌. 자, 이쯤에서 오늘의 메인인 연어 토스트를 <laughs> 요거는 많이 자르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그냥 딱 들어서 와! 와! 진짜 장난 없네요. 와, 대박이야. 진짜 맛있어. 비린맛 전혀 없고요. 구우니까는 감칠맛이 더 사는 것 같아. 그 뭔 느낌인지 알죠? 빵을 더 바싹 구워도 되겠다. 지금 테두리 부분은 바삭한데 안쪽은 촉촉해요. 지금 나는 이게 더 바삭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위에가 촉촉하니까.
와, 좋은데 이거? 연어 양 봐. 연어 양 쩔죠? 좋죠? 맛있다. 양파를 다 먹어버렸어. <clears throat> 야, 얘가 너무 맛있으니까 얘가 죽네. 얘를 먼저 먹어야겠다. 내가 존재감이 너무 세니까. 아, 역시 생연어. 대세는 생연어야. 훈제연어는 너무 올드해, 그지? 오래됐어. 시청자 한 입씩? 응? 자, 한 입씩 드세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먹기가 아깝다. 너무 맛있어서 줄어들면서 빡칠 것 같아.